안녕하세요. 스포츠 뉴트리션 넘버원 NS의 브랜드 모델 정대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대회 출전 이전부터 먹었을 정도로 믿고 먹었던 보충제 브랜드였습니다. 종류도 워낙 많고 맛도 다양해서 즐겨 먹었는데 이렇게 모델로서 인사드리니 감회가 새롭습니다. 또 평소 믿고 먹었던 만큼 자신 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단백질은 목적에 맞춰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빠른 근육 성장의 목적이라면 함량과 흡수율이 높은 유청 단백질로, 건강의 목적이라면 균형 잡힌 영양 구성의 복합 단백질로, NS 단백질은 WPC, WPI, 클리어웨이, 복합 단백질, 식물성 단백질 등 기능과 특징에 따라 종류가 다양합니다. 단백질, 이제 목적에 맞게, 내 몸에 맞게 현명하게 선택하세요. NS 단백질은 기본 10가지 맛으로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 저도 먹을 때마다 고민이긴 합니다. 기본적으로 초코 맛을 자주 먹긴 하지만 시원한 음료처럼 먹고 싶을 땐 클리어웨이 소다 맛, 아이스크림처럼 먹고 싶을 땐 메론 맛, 든든하게 먹고 싶을 땐 곡물 맛, 무엇보다 그날의 기분 따라 먹을 수 있으니 질리지 않고 꾸준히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단백질, 이제 내 취향대로 맛있게 섭취하세요. 몸이 무겁거나 지칠 땐 BCAA를 추천합니다. 우리 몸은 근육에 피로가 쌓일수록 무거워지기 마련입니다. BCAA는 간 대사를 거치지 않고 바로 근육으로 흡수돼 근육 회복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BCAA는 저도 운동할 때 꼭 챙겨 먹는데요. 확실히 더 오래 집중해서 운동할 수 있더라고요. NS BCAA는 6000mg의 고함량 BCAA가 함유됐을 뿐 아니라 근합성을 도와주는 다양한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스틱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서 운동 갈 때 챙기기도 정말 편하더라고요. 운동, 이제 효율적으로 득근하세요. 고강도 운동 시 아르기닌을 추천합니다. 어떠한 자극 없이 어떠한 근육 성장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. 멋지고 아름다운 몸을 만들기 위해서는 고강도 운동은 당연 필수입니다. NS 아르기닌은 오로지 부스터 목적으로만 설계된 제품으로 아르기닌, 글루타민, 타우린 등 8300mg의 다양한 근합성 성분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운동, 이제 강력하게 boosting하세요. 웨이트의 핵심은 단연 고립입니다. 내가 원하는 곳에 완전하게 힘을 집중해야 내가 원하는 근육도 만들 수 있죠. NS 스트랩은 지금보다 더 집중할 수 있도록, 더 고립될 수 있도록 완전한 근육 고립을 도와줍니다. 프리미엄 PVC non-slip 패드로 미끄러움을 방지할 뿐만 아니라 네오프렌 원단 소재로 땀 걱정 없이 상쾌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스트랩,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운동, 영양, 퍼포먼스, 이제 고민하지 말고 똑똑하게 NS 하세요. 이상 NS 브랜드 모델 정대진이었습니다.